안녕하세요. 한빛티비의 한빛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핸드폰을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네, 어, 핸드폰을 초기화하면은 음, 다 지워지기 때문에 조심히 어, 한번 초기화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핸드폰 초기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요. 어, 핸드폰을 사시면은 망가져서 다른 분에게 중고로 사시거나 아니면 어, 가족분들에게 물려받은 핸드폰을 쓰셔야 할 경우가 있죠. 그럴 때는 <clears throat> 어, 초기화를 한번 하면은 깔끔한데요. 계정 연동이라던가 그런 걸 해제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죠. 네. 그러면은 이제 핸드폰을 초기화하는 방법을 어, 알려드리는데요. 음, 저는 갤럭시 기준으로 알려드립니다. 이 핸드폰은 음, 갤럭시 에스 세븐이에요. 음, 초기화라고 하면 음, 비디오도 다 지워지고요. 심지어 카메라까지 지워지고, 어, 또 노트도 지워지더라고요. 거의 남는 게 없다고 말씀드려야 될까요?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기화를 생각하시는 것은 굉장히 어, 쓰시는 분들에게 잘못 누르면은 안 되는 거고요. 음, 정말로 초기화 하셔야 되는 분들에게만 사용하시면 좋겠죠. 네. 핸드폰을 쓰실 때, 어, 근데 가끔은 몇 년, 몇 년마다, 한 삼, 사 년마다 초기화를 해주면은, 음, 오히려 데이터라던가 아니면 디바이스라던가 좀 더 좋게 음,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거는 약간 핸드폰이 많이 느려졌을 때 가끔씩 써주면 되죠. 어, 뭔지도 모르는 어플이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깔릴 때도 있고 하기 때문에요. 어, 다시 초기화 하셔가지고 처음에 그 업데이트 하실 거면 딱 업데이트 하고 이제 어, 받지 않겠다 하는 거는 안 받고 뭐 하면은 딱 좋고요. 또는 뭐 부모님에게 핸드폰을 뭐 나이가 있으신 부모님이 있으시다면 저처럼 어, 저는 핸드폰을 물려주는 타입입니다. 음, 물론 사드리기도 좋은 걸 사드리기도 하는데 물려주기도 하기 때문에 어, 초기화를 알아두시면은 음, 초기화를 빨리 하시고 딱 드리면은 어, 깔끔하겠죠. 아버지, 어머니 뭐 연동을 하는데 어, 쉽게 바로바로 할 수 있기 때문에요. 그럼 초기화를 한번 해볼까요? 여기가 삼성페이를 들어갔네요. 네, 우선은 설정에 들어가고요. 설정에서 보시면은 맨 처음에 이렇게 연결이 나오고요. 편의 기능, 소리 알람, 디스플레이, 배경화면, 유, 유용한 기능, 디바이스 관리, 애플리케이션, 잠금화면, 클라우드, 구글, 접근성. 그래서 여기 일반, 일반으로 들어가시면 되는데요. 일반을 누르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맨 끝에 보시면은 초기화 버튼이 있습니다. 그럼 초기화를 누르시면 되고요. 그럼 여기에서 모든 설정을 초기화합니다를 누르시면은 초기화가 되겠죠. 네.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초기화해서 부모님한테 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겠죠? 아니면 음, 중고로 판매할 때 음, 초기화해서 팔면은 자기 개인정보를 지킬 수 있겠죠? 아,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